안녕하세요. 보험 가입자분들을 위한 꼭 필요한 정보만 안내드리는 보험형 김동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지금 당장 확인하고 받아가셔야 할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숨은 보험금인데요. 무려 십이조 원 넘게 쌓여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아직도 청구하지 않아서 못 받은 분들이 너무 많다고 하는데요. 보험을 하나라도 가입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 보험금 내가 직접 찾아가시는 방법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가족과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나중에 후회할 일이 없도록 말이죠. 자, 우리가 말하는 숨은 보험금이란 보험회사에서 이분께 보험금 드려야 해요 라고 지급을 확정했지만 가입자가 청구하지 않아서 아직 못 받은 보험금을 말하는데요. 보통 대표적으로 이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받을 수 있는지도 몰랐거나 부모님이 가입해 주시고 돌아가셨거나 주소, 연락처 변경 등으로 보험회사로부터 안내받지 못했거나 실손 입통원 치료를 받고도 보험금 청구를 깜빡하고 안 했거나 가입하고 시간이 너무 지나서 완전히 잊어버린 경우들이겠죠. 이렇게 쌓인 숨은 보험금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아직 십이조 천억 원으로 어마어마한 금액이지만 안 찾아가면 너무 아까운 돈 아닐까요? 그리고 숨은 보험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중도보험금 약 구조 천삼백억 원, 만기보험금 약 이조 천칠백억 원, 휴면보험금 약 팔천억 원. 이천이십삼 년도만 해도 백이십오만 명이 한 건당 약 삼백삼십삼만 원씩 사조 원을 넘게 받아갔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십이조 원 넘게 안 찾아가 돈이 남아있는 상황이니 여러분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찾는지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내 보험 찾아줌 사이트에서 조회도 하실 수 있고요. 검색 포털에서 내 보험 찾아줌 검색하시면 생명보험협회, 손해보험협회가 운영하는 공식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내 보험 조회하기를 클릭하시면 개인정보 동의 화면이 나오고요. 총 여섯 개의 항목에 동의함 체크해 주시고 동의하기 버튼 클릭, 본인 인증 절차 화면이 나옵니다. 정보 입력하시고 휴대폰 인증 클릭. 다음은 통신사 선택하시고요. 문자 인증 클릭. 본인 하시고 다음과 같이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 입력하시면 보안 문자 입력창이 열리는데요. 보안 문자까지 입력하시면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전송받은 인증번호 입력하시고 삼십 초만 기다리시면 나의 보험 가입 내역, 미청구 보험금, 휴면 보험금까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편 인증서 없으신 분들은요, 휴대폰 본인 명의시라면 그냥 휴대폰 인증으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쉽습니다. 자, 숨은 보험금이 있다고 나왔다면 바로 청구 가능하신데요. 이때 내 명의 계좌번호를 입력하시면 삼 영업일 이내로 입금되십니다. 단 꼭 본인 명의 계좌만 입력해야 하고요.
자녀 계좌나 남편, 아내 명의의 계좌로는 받을 수 없으니 이 점 꼭 주의하세요. 그리고 숨은 보험금이 휴면 보험금이면 이자가 없기 때문에 바로 찾는 게 이득이고요. 일반 보험금은 상품에 따라 이자가 붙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이자율 확인 후 언제 찾으면 좀 더 유리할지 판단 후 신청하세요. 그리고 조회가 어렵다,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보험업계에서는 금융위와 행정안전부 협조를 통해 보험 계약자 등의 최신 주소를 확인해서 이미 이십사 년 칠월에서 팔월 개별 우편 안내를 시행했고요. 이십오 년 팔월 중에도 안내장을 발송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고령 소비자용 전용 안내장을 따로 제작해서 큰 글씨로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 이자율, 고객센터 번호 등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보험사에서 보낸 우편물이라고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저 또한 이 사이트를 통해 제가 관리 중인 고객분들의 중도, 만기, 휴면 보험금을 꽤 많이 찾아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고객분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꼭 확인해 보시고 내 돈 내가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찾으신 금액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도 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분들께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라면서 더 알차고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보험에 관해 궁금하신 내용은 문의 주십시오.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